2000년대 인솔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박훈정 감독이 선택한 두 번째 무쌍 여전사 캐릭터. 네. 박훈정 감독의 문법에 익숙한 관객에게 낙원의 밤은 좀 새로운 선택지가 될 영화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코헤토입니다.
제주도.
좋아하시나요? 신세계 좋아하세요? 여기 있는 이 배우들도 사랑하세요? 이런 분들을 위한 작품이 넷플릭스를 찾았습니다.
작년 베니스에 초청된 유일한 한국 영화 박훈정 감독의 신작 낙원의 밤이죠.
박훈정 감독의 작품들은 개봉마다 화제를 모으는 동시에 호불호의 중심에 서기도 하는데요. 낙원의 밤도 이게 뭐지 싶다가도 뜯어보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고 네, 그렇더라고요. 호불호 포인트로 보는 낙원의 밤 간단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 태구는 범죄 조직계의 에이스입니다. 어느 날 그의 누나와 조카가 불의의 사고로 목숨을 잃습니다. 태구를 노린 조직의 누군가가 벌인 일이죠. 피해 대가는 피로 치르는 법. 그는 상대 조직의 보스를 해한 뒤 잠시 제주에 몸을 숨깁니다.
그곳에서 재현을 만나죠.
시한부를 선고받은 재현은 삶에 아무런 미련이 없는 상태. 그녀 역시 조직원 누군가의 가족이란 사실은 태구에게 연민, 뭔가 챙겨주고 싶은 마음을 불러일으킵니다. 언제 죽어도 이상할 것이 없다는 점에서 재현은 태구에게 동질감을 느끼죠. 이들의 평화를 깨부수기 위해 이를 갈고 있는 이가 있었으니 보스의 복수를 꿈꾸는 마이사.
얼마 안 걸려.
제주로 찾아온 마이사 일행의 위협으로 인해 태구와 재현은 또다시 삶의 낭떠러지로 밀려납니다. 이들은 낙원에 드리워진 죽음의 그림자를 피할 수 있을까요? 낙원의 밤은 이미 꼬일 대로 꼬인 관계에 지친 인물들의 내면, 막 잔뜩 해지고 건조해진 마음인 줄로만 알았는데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 약간의 꿈틀거림을 느끼고 생의 마지막에서 있는 힘을 다해서 그 관계를 지켜내려고 하는 그 간절함만으로 러닝타임을 메우는 영화입니다. 뭐 제주도 왔어, 쫓기고 있어, 이런 단조로운 상황뿐인데 캐릭터를 이렇게나 선명하게 구축한 배우들의 힘이 정말 대단한 작품입니다. 먼저 태구를 연기한 엄태구, 이 배우가 아니고서는 소화가 불가능한 캐릭터라고 생각될 정도로 정말 배우 맞춤형 캐릭터예요. 많은 갱스터 누아르에서 공식처럼 활용되어 왔던 뭔가 터프하고 마초 같은 막 속으로 막 눈물 삼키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고요. 일을 할 땐 냉정하고 잔인하지만 예상치 못한 순간 어떤 섬세함과 따스함이 엿보이는 그런 갭 차이에서 오는 매력이 상당한 캐릭터입니다. 엄태구 배우 역시 최근 예능을 통해 영화 속 모습과 정반대 침약자 본체를 선보이며 많은 팬들을 영입했죠. 사실 대중에게 알려진 엄태구 배우 캐릭터의 대부분은 눈빛만으로 상대를 압도해버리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필모그래피를 뜯어보면 귀엽고 어벙하고 뭔가 사랑스러운 역할도 많이 하셨어요. 낙원의 밤에서는 그때와는 또 다른 능청스러움, 츤데레적인 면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여빈 배우가 연기한 재현은 이 영화를 빤한 틀에서 건져 올린 그간 갱스터 누아르에서 본 적 없던 신선한 매력을 지닌 캐릭터입니다.
주인공의 도움을 받기보단 제 살 길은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캐릭터죠.
박훈정 감독이 선택한 두 번째 무쌍 여전사 캐릭터. 네.
매사 당당함을 잃지 않는 주체적인 태도, 그의 설득력을 부여하는 강인한 눈빛, 그 와중에 백발백중 최고의 사격 실력까지 정말 멋있기만 한 캐릭터입니다. 베니스에서는 Best Final Girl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는데요. 후반부를 거뜬히 책임질 그녀의 존재감 기대해봐도 좋겠죠? 사실 이 두 배우 다 제끼고 영화 보고 나서 와, 진짜 대박이다 이런 느낌 주는 캐릭터는 마이사예요. 차승원 배우의 인생 캐릭터 리스트에 끼어들 정도로 정말 멋있는 캐릭터입니다. 해외 매체에서는 알파치노와 로버트 드니로를 언급하며 마이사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도 했는데요. 기존 누아르 공식을 살짝 비틀어서 호평을 얻은 낙원의 밤, 마이사는 이에 가장 큰 보탬을 더한 캐릭터로 한국 누아르 영화 계보에서도 오래 기억될 캐릭터임이 분명해 보입니다. 더 이상은 스포일러니 자세한 건 넷플릭스에서. 왜 이렇게 배우들에 대한 칭찬을 주구장창 늘어놨냐면요. 역시 훌륭한 배우들은 영화를 살려내는구나 생각이 들 정도로 스토리가 정말 정말 단조롭습니다. 캐릭터 무비라고 불리는 작품들이 있지만 그래도 웬만해서는 관객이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스토리의 어떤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낙원의 밤은 뭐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 루트 그대로 따라갈 겁니다. 물론 의도적으로 이런 선택, 중점의 분배를 한 거겠죠. 이번에 박훈정 감독이 단단히 준비한 낙원의 밤만의 무기, 바로 감성입니다. 성공이든 복수든 어떤 목표를 둔 채 멱살 잡고 끌고 가는 들끓는 에너지를 주체하지 못하던 지독한 인물들의 고된 얼굴은 박훈정 영화를 대표하는 이미지나 다름없습니다. 이런 박훈정 감독의 문법에 익숙한 관객에게 낙원의 밤은 좀 새로운 선택지가 될 영화인 것 같아요. 우선 삶에 별다른 미련이 없을 정도로 지친 태구와 재현은 박훈정 전작에서 본 적 없던 유형의 인물들입니다. 보통의 영화에서는 뭔가 미련이 없는 주인공들이 어떤 계기가 생겨서 막 살고 싶어 하죠. 이 영화엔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삶의 끝에 다다라서야 약간 마음이 동하는 상대를 만났어요. 뭔가 서로 층층거리지만 서로와 함께라면 약간 갑갑한 삶의 숨통이 막 트이는 것 같아요. 근데 자기를 죽이려는 세력이 막 밀고 들어와요. 그러면 죽어야 되잖아요? 찰나였던 이 낙원의 순간이 막 무너지려고 해요. 태구와 재현은 이렇게 자기 앞에 놓인 운명을 거스르려고 발버둥 치지 않습니다. 박훈정 감독은 그 처연함을 스크린에 꾹꾹 눌러 담았고요. 그 쓸쓸함은 낭만적인 제주의 풍경, 뭔가 푸른 색감과 맞물려서 몇 배의 시너지를 빚어내죠. 이런 부분은 제목의 뜻과도 연관이 있더라고요.
낙원은 되게 우리가 생각할 때 되게 평화롭고 아름답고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 그 안에서의 어떤 비극, 그게 이제 서로 대비가 되니까 좀 아이러니한 것도 좀 있고.
저는 유독 이 영화 속 밤 장면들이 모두 평온하다는 점도 흥미로웠어요. 보통 갱스터 누아르 보면 밤에 모든 일이 벌어지잖아요. 이런 아이러니에 중점을 두고 연출해서 더 참혹한 비극, 이색적인 액션씬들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휘몰아치는 감정선에 산통을 깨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바로 대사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살짝 스포일러를 얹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들이 너무 쿨하고 너무 쓸쓸해요. 이미 관객이 같이 그들의 이야기를 보고 그에 동요되며 공감하고 같이 쓸쓸해야 되는데 이미 그들이 이룬 낙원의 경계가 너무 견고한 거예요. 그래서 관객이 끼어들 틈이 없어요.
이제 진짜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마찬가지야. 그리고 너 뭐 혼자 있기 싫다며.
뭔가 쓸쓸한 풍경, 그로부터 비롯된 공허한 정서, 여기에 너무 신경을 쏟다 보니까 정작 탄탄하게 캐릭터 서사를 쌓아갈 시간이 없었고 되게 엄청난 대사들을 할 때가 있어요. 특히 죽음과 나이를 언급하는 대사들이 있었잖아요. 후반부 창고에서 태구와 재현이 나누는 마지막 대사를 보면서는 약간 몰입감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2000년대 인솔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이건 뭐 취향의 차이겠죠? 덧붙여서 치명적인 단점을 꼽자면 바로 개연성입니다. 개연성 부족한 영화 못 보는 분들이라면 신경이 쓰일 만한 구멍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태구의 누나 시한부입니다. 거의 나오자마자 돌아가시는데 왜 굳이 시한부여야만 했을까라는 의문이 들죠? 태구에게 시한부 캐릭터 재현 위로 시한부 누나가 겹쳐져야 해서 그런 설정을 넣은 거라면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그 병을 또 너무 거칠게 다뤄요. 극중 재현은 스스로 주사하다가 쓰러지고 병원 가서도 주사 뽑고 바로 나오고, 근데 또 술은 엄청 잘 마셔요. 저 정도 아프면 걸어다닐 힘도 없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뭐 어떤 병인지 자세히 설명할 필요는 없지만 뭔가 상식적으로 부딪히는 설정들이 좀 등장을 해서 몰입감을 깨는 부분이 있죠. 총을 쏘는 장면도 너무 멋있지만 제주도에서 저렇게까지 총을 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이런 의문도 들고, 태구는 또 밤마다 한라산을 막 4병, 5병씩 마셔요. 깡소주로. 이게 가능한 건가요? 댓글에 의견을 좀, 네.
야, 그만해.
사실 뭐 넓게 보면 중요하지 않은 정말 디테일한 부분들이지만 이런 게 눈에 밟히기 시작하니까 집중이 좀 흐트러질 때가 있더라고요. 네, 조금만 더 신경 써주시지. 이런 면에서 정말 훌륭한 캐릭터가 마이사입니다. 침체된 걸 넘어서 극이 약간 오글의 수렁에 빠질 법할 때쯤 센스 있고 위트 있는 대사를 날려서 극을 환기시켜주는 캐릭터죠. 차승원 배우와 함께 낙원의 밤의 그런 사이드를 메워주는 다양한 조연들이 등장합니다. 이기영, 이문식 배우는 정말 오랜만에 작품을 통해서 관객을 찾았죠. 이 작품에서 누구보다 눈에 띄는 배우, 이제 넷플릭스의 아버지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박호산 배우죠. 이번 작품에선 태구의 능력 없는 보스로 등장을 하시는데
낙원의 밤은 N차 관람을 하면 정말 박호산 배우의 매력에 더 풍덩 빠질 수밖에 없는 영화인 것 같아요. 이전에는 그냥 개성 강한 조연에 그쳤다면 이번 작품에서야말로 정말 배우님의 연기력에 깊이 있는 연기력에 빚진 캐릭터가 탄생하지 않았나.
박호산 배우의 그런 새로운 또 발견, 재발견은 아니고 또 발견을 할 수 있는 작품이란 점에서도 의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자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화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